30년간 기업을 일구면서 꾸준하게 지역사회에 환원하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지난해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적자를 겪으면서도 DK주식회사는 사회 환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훈훈한 소식을 이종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호남의 토종기업으로 30년간 일구어오면서 사회 환원을 실천한 DK주식회사. 공장 내부에서는 제품을 생산하는 사원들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공기청정 살균기라는 신제품까지 내놨습니다. DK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화순자애원에 공기청정 살균기를 기부했습니다.
저희 아이들한테 굉장히 지금 코로나 19로 인해서 아이들도 이제 우리 종사자들도 다들 힘든 상황이었는데 아주 필요한 그 물품이 후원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DK는 앞으로도 후원과 지원을 통해 지속적으로 사회 환원을 이어가겠다고 밝힙니다.
DK는 이제 아무래도 호남 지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호남 지역의 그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어려운 그런 곳들을 좀 많이 찾아가지고 이렇게 남몰래 돕는 그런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을 겪으면서도 끊임없이 사회에 환원하는 DK주식회사. 현실로 다가온 위드 코로나 속에서 어디서나 따뜻한 마음이 지속되길 기대해 봅니다. JBC 뉴스 이종현입니다.